자, 그럼 안전구호 외치고 업체별 TBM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구호 준비! 안전안전병 좌판자사.
아이고, 현장만 빡신 게 아니네요. 구글 이 양반들 테스트 안 하면 문을 안 열어줍니다. 제가 찾아낸 합격 비결 핵심만 딱 추렸으니 귀 열고 들어보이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당신이 보내주신 마운세라는 앱의 비공개 테스트 참여 안내문입니다. 처음엔 저도 어, 그냥 설치 안내문이구나 하고 가볍게 봤는데 보면 볼수록 이게 보통 문서가 아니더라고요. 이 평범해 보이는 안내문 한 장에 앱 하나를 세상에 내놓기 직전 개발자의 그 초조함, 또 간절함, 그리고 수많은 실패 경험이 어떻게 녹아있는지 오늘 저희가 한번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맞아요. 이건 그냥 설명서가 아닙니다. 음, 앱 개발이라는 그 고독한 세계에서 개발자가 자기 창작물을 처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선보이는 그 떨리는 순간을 담은 기록이죠. 특히 소규모 팀이나 일 인 개발자에게 이 첫인상이라는 게 앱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거든요.
첫인상이요?
네. 사용자가 "이거 왜 안 돼요?" 이 첫 마디를 딱 내뱉는 순간 사실상 그 테스트는 실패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 안내문은 바로 그 첫 마디가 나오지 않도록 막는 뭐랄까 필사적인 방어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필사적인 방어 전략이라니? 와, 벌써부터 흥미진진한데요. 자, 그럼 제가 이 앱의 첫 번째 테스터가 되었다고 한번 상상하고 이 안내문의 여정을 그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안내문은 아주 친절하게 세 단계로 과정을 나눠놨어요. 첫 번째는 일 단계, 초대 수락하기. 그냥 이메일로 받은 링크를 클릭하면 끝. 정말 단순하죠?
이 단순함이 바로 첫 번째 전략입니다. 어떤 일이든 시작이 복잡하면 심리적인 저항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아,
이걸 활성화 에너지라고도 하는데 첫 단계의 목표는 그 에너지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드는 거예요. "클릭 한 번만 하면 돼요." 라는 말로 사용자를 안심시키고 어, 별거 아니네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죠. 일단 발을 들여놓기만 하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가능성이 훨씬 커집니다. 아주 영리한 시작이에요.
그 영리한 시작을 지나서 이제 이 단계, 테스터 되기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안내문의 톤이 살짝 진지해져요. 저에게 알려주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는 문구가 나오거든요. 솔직히 이 부분을 처음 봤을 땐 좀 의아했어요. 굳이 싶었거든요. 제 스마트폰인데 당연히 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아, 바로 그 지점. 바로 그 지점이 개발자가 예측한 첫 번째 함정입니다.
함정이요?
네, 요즘 사람들 구글 계정을 하나만 쓰지 않거든요. 개인용, 업무용, 뭐 유튜브 시청용 여러 계정을 쓰는 경우가 많죠.
내 스마트폰이니까 당연히 내가 개발자에게 알려준 그 개인용 계정이 기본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에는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업무용 계정이 로그인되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시스템은 입구에서 초대자 명단을 들고 서 있는데 저는 멋모르고 엉뚱한 이름이 적힌 신분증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군요. 김영희님 맞으세요 하는데 저는 박철수인데요 하는 셈이네요.
아, 비유가 정확하시네요. 딱 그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안내문의 화법이에요. 로그인 하세요가 아니라 로그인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하잖아요.
네네.
전자는 사용자의 상태가 잘못되었다고 가정하는 반면 후자는 당신은 아마 맞을 텐데 혹시 모르니 한 번만 봐달라라는 뉘앙스입니다. 사용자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올바른 길로 유도하는 아주 세심한 언어 선택이죠.
와, 그렇군요. 그렇게 계정 확인을 마치고 파란색 테스터 대기 버튼을 누르면 드디어 테스터가 되셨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삼 단계 앱 다운로드로 넘어갑니다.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하기 링크만 누르면 정말 끝날 것 같은데 이 안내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주의사항이라는 섹션을 따로 빼놓았어요. 마치 해피엔딩 직전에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성공 메시지를 받았다는 건 시스템이 당신은 이제 우리 파티에 들어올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해준 순간이에요. 하지만 파티 초대장을 받은 것과 실제로 파티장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건 별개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아,
이 안내문은 그 두 과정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는 거의 모든 함정을 꿰뚫어보고 있는 겁니다. 사용자가 가장 좌절하기 쉬운 구간이 바로 이 마지막 문턱이거든요.
그 마지막 문턱에서 마주할 수 있는 첫 번째 문제가 바로 주의사항 첫 항목에 나옵니다. 앱을 사용할 수 없음 이라는 메시지가 뜰 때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는 순간일 텐데 해결책으로 혹시 로그인된 계정이 저에게 알려주신 메일 주소와 다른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다시 한번 짚어줘요. 심지어 플레이스토어 우측 상단 프로필을 눌러서 계정을 전환해 주세요 라고 거의 뭐 스크린샷을 보여주듯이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알려줍니다.
여기서 개발자가 겪는 가장 흔한 문제가 드러나는 거죠. 바로 이 단계에서 웹페이지에 로그인한 계정이랑 삼 단계에서 다운로드 링크를 눌렀을 때 열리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 로그인된 계정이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 두 개가 다를 수 있군요.
네. 사용자는 당연히 웹에서 확인했으니까 앱도 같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둘은 별개의 시스템처럼 움직일 때가 많아요. 이 안내문이 없었다면 사용자는 링크가 잘못됐다, 혹은 앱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개발자에게 불만 메시지를 보냈을 겁니다.
정말 친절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까지 하나하나 떠먹여줘야 하나? 요즘 사용자들 아이티 기기에 익숙해서 이 정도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히려 너무 설명이 길고 자세해서 아, 귀찮아 하고 읽기를 포기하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실제로 어디까지 알려줘야 하는 거는 모든 사용자 안내문서의 딜레마죠. 하지만 비공개 테스트 상황에서는요, 과잉 친절이 무심함보다 언제나 낫습니다.
언제나요?
네, 왜냐하면 테스트의 목적은 사용자의 아이티 활용 능력을 시험하는 게 아니잖아요. 앱 자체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것이기 때문이죠. 설치 과정에서 단 한 명의 테스터라도 있다라면 개발자는 소중한 피드백 하나를 잃게 되는 거니까요. 개발자가 이 안내문을 쓰는데 들이는 한 삼십 분은 나중에 수십 통의 설치가 안 돼요 문의에 답장하면서 허비할 몇 시간을 아껴주는 일종의 투자인 셈이죠.
아, 마찰력을 줄이는 투자군요.
네, 마찰력을 영에 가깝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관점을 바꾸니까 이해가 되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상황으로 가보죠. 이건 정말 흥미롭습니다. 링크를 눌러도 반응이 없다면 보통 이럴 땐 뭐 새로 고침을 하거나 앱을 껐다 켜거나 할 텐데 여기서 제시하는 해결책이 정말 의외예요. 일, 이 시간 뒤에 다시 한번 접속 부탁드립니다. 아니, 기다리는 게 해결책이라뇨?
바로 이 문장에서 사용자가 절대 알 수 없는 그 시스템에 보이지 않는 뒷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뒷모습이요?
네, 개발자가 구글 플레이 콘솔에 테스터의 이메일 주소를 등록하고 저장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그 정보가 빛의 속도로 전 세계 구글 서버에 복제되는 게 아니에요. 이 데이터가 완전히 전파되어서 사용자가 지구 어디에서 접속하든 아, 이 사람은 허가된 테스터라고 인식되기까지 물리적인 시간이 걸립니다. 짧게는 몇 분, 길게는 몇 시간까지 지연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그럼 이건 개발자는 자기 할 일을 완벽하게 다 했는데도 순전히 구글 시스템의 지연 시간 때문에 사용자는 이 개발자 일 처리 제대로 안 하네 라고 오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억울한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한 문장이 마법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기다려달라는 이 안내는 단순히 시간을 벌기 위한 핑계가 아니고요. 지금 당신이 겪는 현상은 오류나 고장이 아니라 시스템의 정상적인 처리 과정입니다. 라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예요.
아,
이 말 한마디가 사용자의 감정을 불안과 분노에서 인지와 기다림으로 바꿔놓습니다. 내 폰이 문제인가 혹은 개발자가 사기꾼인가 같은 최악의 시나리오를 막아주는 거죠. 이건 사용자의 경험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서 개발자 자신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이기도 합니다.
와. 듣고 보니 일, 이 시간 뒤에 다시 접속해주세요라는 이 문장이 개발자의 억울함과 사용자에 대한 미안함을 담은 한 줄의 시처럼 느껴지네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의 속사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것만큼 강력한 신뢰 형성 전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문제를 숨기는 게 아니라 문제의 원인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파트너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사용자를 단순한 테스터가 아니라 조력자로 대우하는 태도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이제 문서의 마지막 부분, 개발자 자신을 위한 체크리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테스터가 아니라 개발자를 위한 점검 목록이라는 점이 독특한데요. 아, 근데 첫 번째 항목을 보고 저는 진짜 약간 웃음이 터졌습니다. 이메일 등록 완료하셨나요? 아니, 이건 비행기 조종사한테 이륙 전에 비행기 타셨나요? 라고 묻는 격 아닌가요? 이걸 등록 안 하고 안내문을 보낼 개발자가 정말 있을까요?
어, 이게 놀랍게도 생각보다 흔한 실수입니다.
정말요?
네, 사람은 누구나 특히 무언가를 빨리 해치우고 싶을 때 순서를 뒤바꾸는 실수를 하거든요. 빨리 테스트를 부탁하고 싶은 마음에 미리 써둔 안내 메시지를 먼저 복사해서 보내놓고 아차, 이제 콘솔 들어가서 이메일 등록해야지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짧은 몇 분 사이에 테스터는 이미 링크를 눌러보겠죠.
결과는 당연히 권한 없음 에러가 뜰 거고 첫인상이 그야말로 최악이 되겠네요.
최악을 넘어 재앙 수준이죠. 테스터는 이 사람은 기본도 안 된 개발자구나라고 생각할 거고 앱에 대한 신뢰도도 바닥으로 떨어질 겁니다. 이 체크리스트 첫 항목은 선 등록 후 안내라는 절대 바뀌어서는 안 되는 작업의 황금률을 개발자 스스로에게 각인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개발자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최악의 사용자 경험을 원천 봉쇄하는 마지막 안전핀인 셈이죠.
그리고 체크리스트 두 번째 항목을 보니까 아, 또 나왔습니다. 우리의 오랜 친구, 계정 불일치 문제. 이번에는 상대방 폰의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계정과 개발자님께 알려준 이메일이 똑같은지 꼭 확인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개발자가 테스터에게 미리 언지를 주라고 조언하는 거죠. 이제 보니 이 안내문 전체가 계정 불일치라는 거대한 최종 보스와 싸우기 위한 한편의 공략집이었군요.
네. 모든 길이 결국 그 문제로 통하는 거죠. 이 마지막 조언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심리적인 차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미리 경고를 받은 테스터는 만약 실제로 계정 불일치 문제를 겪게 되더라도 당황하지 않아요. 오히려 어, 개발자가 말했던 게 바로 이거구나 하면서 마치 예고된 퍼즐을 푸는 것처럼 문제를 해결하게 되죠.
어...
이 과정에서 사용자는 무력감을 느끼는 대신 문제를 스스로 해결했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사용자에게 넘겨주는 거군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느끼게 만드니까 오히려 앱이나 개발자에 대한 신뢰가 더 단단해질 수도 있겠어요. 수동적인 테스터에서 능동적인 문제 해결사로 역할이 바뀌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좋은 테스트 피드백은 결국 원활한 설치 경험에서 시작되거든요. 설치부터 삐걱거리면 사용자는 짜증이 난 상태에서 앱을 평가하게 되고 피드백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 체크리스트는 기술적인 안내를 넘어서 테스터와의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커뮤니케이션 가이드 역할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마운세 앱의 테스트 안내문을 쭉 훑어보니까 이건 더 이상 단순한 문서로 보이지 않네요. 링크 하나를 보내는 이 간단한 행위 뒤에 숨겨진 수많은 함정을 예측하고 사용자가 겪을 심리적 기술적 장벽을 가장 명확하고 친절한 언어로 허물어주는, 뭐랄까 하나의 잘 설계된 사용자 공감 전략 문서였습니다.
네. 사용자의 막막함과 개발자의 지식 사이의 간극을 완벽하게 메워주고 있죠. 그리고 이쯤에서 당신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이 훌륭한 안내서 덕분에 사용자는 마침내 앱을 성공적으로 설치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생성된 마, 운세 앱 아이콘을 뿌듯하게 바라보고 있겠죠.
그렇죠. 이제 진짜 시작인 가장 중요한 순간이네요.
어떻게 안내해야 할까요? 설치 과정에서 보여주었던 이런 세심한 배려와 명확한 안내를 이제는 앱 안에서 앱의 기능과 가치를 설명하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이 안내문에서 배운 원칙을 적용한다면 음, 아마 앱을 처음 켰을 때 수많은 버튼 앞에서 가장 먼저 뭘 눌러야 할지 막막한 그 순간을 해결해주는 무언가가 있어야겠네요. 예를 들면 가장 핵심 기능인 오늘의 운세 보러 가기 버튼만 미세하게 반짝거리게 만들어서 시선을 유도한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아, 좋은 접근입니다. 혹은 설치 과정의 계정 문제처럼 앱 내에서 사용자가 가장 혼란스러워할 지점을 미리 예측해서 안내하는 거죠. 운세 앱이라면 운세 결과가 너무 추상적이어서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고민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때 더 자세한 해설 보기 버튼을 살짝 띄워주거나 이 운세는 재물운에 대한 이야기예요 같은 팁을 보여주는 식으로요. 배려의 형태를 앱의 맥락에 맞게 바꾸는 겁니다.
결국 설치라는 첫 번째 산을 넘은 사용자를 앱 탐험이라는 두 번째, 세 번째 산으로 지치지 않고 즐겁게 이끄는 방법. 그것이 아마 이 훌륭한 안내문을 만든 개발자의 다음 고민이 되겠군요. 사용자 경험은 앱 설치 전부터 시작해서 앱을 삭제하는 순간까지 이어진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맨땅에 헤딩하면서 맹건 이 실전 작업 지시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시원하게 무료로 드릴랍니다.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만 남겨주이소. 보이소, 제 투박한 손으로 직접 맹근 겁니다. 믿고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상!